하루에 하나 듣기만 해도 부자되는 부동산 소식입니다. 차 댈 곳 없어 빙빙 도는 것도 힘든데 이것까지 하라고? 요즘 노후 아파트 주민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 바로 전기차 충전구역 때문입니다. 정부는 전기차 확대를 위해 100세대 이상 아파트의 주차면의 2%를 전기차 전용으로 지정하라고 의무화했죠. 그런데 문제는 주차 공간이 원래도 부족한 노후 아파트입니다. 예를 들어 군포시 한 단지는 가구당 주차면이 0.4대인데 여기서 13면이 넘게 전기차 전용으로 바뀝니다. 이로 인해 보행자 도로에까지 차가 넘치고 밤마다 단지 밖까지 주차 전쟁, 게다가 충전기 설치에 수백만 원, 변압기 교체에 1억 원 가까이 들지만 이 비용은 입주민이 낸 장기 수선 충당금에서 빠져나갑니다. 전기차 한두 대를 위해 모든 입주민이 돈 내고 자리까지 양보해야 한다면 이게 과연 공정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? 향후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도 노후 아파트의 주차 갈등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비어있는 전기차 자리와 꽉 찬 일반 주차장, 이 불균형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전기차 보급과 주차권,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. 오늘 누른 좋아요와 구독이 내일의 부를 만듭니다.